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송도국제도시와 경기 남양주를 잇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B 정차역에 대한 정부의 환승센터 공모 마감일이 임박하면서 인천시가 최적안을 짜기 위한 막바지 작업에 나섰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인천공항공사가 면세점 임대보증 반환 협의에 나서지 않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정부가 입지규제 최소구역 등 인천역에 대한 개선안을 발표했지만 인천역은 여전히 답보 상태라고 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격상에 따라 공공기관에 재택근무제를 도입하고 있지만 정작 각 군구가 제대로 참여하지 않아 빈축을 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가 지난 8월 계약 종료된 인천공항 제1터미널 면세점 운영 관련 사업자들이 선납한 2,400여억 원에 달하는 임대보증금 반환 협의에 나서지 않고 있다고 신문은 전했는데요. 이에 코로나19 장기화로 경영위기에 처한 사업자를 대상으로 한 갑의 횡포라는 지적이 나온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또 인천공항공사가 임대보증금을 현금으로 받는 것도 문제이며 수천억 원에 달하는 현금을 받아 이자 수익까지 고스란히 챙긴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살펴봅니다. 코레일이 지난 2018년 10월부터 입지규제 최소 지역의 사업을 시행할 민간 사업자를 공모했는데 유찰돼 재공모가 이뤄지지 않아 인천역 개발은 제자리를 걷고 있다고 신문은 보도했는데요. 이에 국토부는 이번 행정예고를 통해 주거기능 비율 제한 완화 등 세 가지 활성화 방안을 내놓았으나 시는 이 방안이 인천역 개발에 다시 불을 붙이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지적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우선 인천역은 주거기능이 없기 때문에 주거기능 비율 제한을 완화해도 혜택을 받지 못하며 복합 기준이 완화되면 업무 판매나 문화 등의 기능도 사라져 역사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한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